피부도 스케일링하자. 스킨 스케일링 세럼을 스마트하게. 음? 안녕. 스킨 스케일링 세럼 사용법을 알려달라고? 먼저 루미스파 아이오로 꼼꼼하게 클렌징해주고 두세 번 펌핑. 산뜻하게 흡수되는 것이 느껴지지? 클렌징과 토닝 후 에센스나 세럼 단계에서 사용하면 돼. 좀 더 특별한 관리가 필요할 땐 낮에는 필요한 부위에 도톰히, 저녁에는 팩처럼 듬뿍 바르는 것도 팁이야. 하루 두 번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. 베라앱의 셀피 갤러리에서 달라진 피부를 확인하세요. 2023년 6월 출시.